요즘 주식시장에서 소액주주 운동에 관한 이야기들이 계속 회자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소액주주 운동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결과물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소액주주 운동은 결국 한국 증시를 레벨업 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예, 작은 힘 하나하나가 모여야만 합니다. 자, 보면은 이제 한국 증시가 미국 증시 같지 않다, 소액주주를 무시한다라고 생각하시는 일들이 많은데, 이러한 문화가 바뀌기 위해서는 지금이라도 작은 힘을 실어야만 하겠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여러분들께 이번 봄의 미션, 이월에서 사월, 삼월? 삼월, 삼월 <laughs> 전에 있을 그 미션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 기사에서요, 재밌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현대백화점 인적분할 계획 주주총회에서 부결되었다. 예. 어, 이러한 이슈가 요즘 뉴스에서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풍산하고 DB하이텍이 물적 분할을 하려다가 예, 소액주주 운동에 의해서 막힌 그러한 일도 있었어요. 자, 워낙 강하게 물적 분할에 대한 전 국민적인, 예, 전 국민적인 공감이 있다 보니 현대백화점에서 인적 분할로 좀 방향을 선회했던 것 같은데 이 또한 막혔던 것이죠. 왜냐? 현대백화점이 보유하고 있는 자사주가 죽었던 표에서 인적 분할을 하게 되면 대주주 사마님께서 마음대로 쓰실 수 있는 지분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요, 예전 같으면 이런 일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뭔가 많이 바뀌었어요. 이천이십 년 동학개미 운동 후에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 인구가 천만 명을 넘어갔잖아요. 작년 말, 아, 재작년 말 기준으로 해서 천사백만 명이 넘었고, 작년 말 기준으로는 이제 통계가 나와야겠습니다만, 적어도 천육백만은 넘어갔을 것 같고요. 어, 이게 대략 요 정도 인구 투자자 수라고 한다면, 어휴, 뭐, 삼, 사인 가족 감안하면은 우리나라 대부분 가구들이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만큼 소액주주의 이해관계는 이제 현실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적극적인 그러한 모습 그리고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요, 그렇지 않았어요. 대주주의 모든 행동에 찬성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의 모습이었습니다. 거의 뭐 노예 같다라고나 해야 될까요?
그러다 보니 제가 어, 십수년 전에 주주총회 가서 이렇게 뭐 이제 그때는 좀 시간 여유가 있어서 주주총회 현장을 자주 나갔습니다. 가서 보게 되면은 소액주주 운동을 하시는 분들 그때 당시 있었어요. 지금은 어우 진짜 규모도 커지고 법적인 자문을 받으시면서 체계적으로 하신 분도 계셨는데 그때는 이제 산발적으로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요, 그 소액주주 운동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사회 불온 세력이다. 예. 이거 제가 순화해서 표현한 거지. 요게 이제 색깔을 입힌 거죠. 예, 요, 이런 색깔. 어, 빨간 거, 빨간 거. 예. <laughs> 저희 이상한 놈들이 아마 그런 분위기였고, 또는 외세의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다. 그렇게 이제 비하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도 있었어요. 주주총회 현장인데 어떤 소액주주 운동가가 발언권을 얻어가지고, 아, 나 이러이러하니까 대주주 경영진은 어, 소액주주의 어떤 권리를 위해서 뭘 해달라 요청했더니, 뭐 이제 어떤 회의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예, 회의장에 쭉 보면요, 어떤 좀 특정 라인에 회사 사람들 같은 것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쪼르르 앉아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떡 일어나가지고, 저 사람 이건 미친 사람이구만, 어? 대주주가 시킨 대로 해야지, 저거 문제가 있는 사람이야, 뭐 이런 식의 분위기를 하면서 사람들을 선동하고, 결국 그 사람은 물리적으로 쫓겨나는 그런 경우도 왕왕 있었습니다. <laughs> 대주주 사마님, 욘사마 말고 대주주 사마님, 예, 마음대로 하시옵소서, 이런 분위기였지만, 사람들이 오랫동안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뭔가 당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 있죠. 예를 들어서 한, 그때가 한 칠 년 전, 뭐 거의 한 팔 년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육, 칠 년 전? 칠, 팔 년 전? 예, 그때 우리나라 굴지의 어떤 대기업이, 어, 이제 계열사 간의 합병이 있었어요. 그때 당시 분위기도 비슷했습니다. 합병에 반대하면 나쁜 놈. 예. 사회 불순한 어떤 그런 것, 뭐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면서 결국은 이제 합병이 됐는데, 그 후에 주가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외에도, 예, 물적분할 후 상장, 인적분할 후 상장하면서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후에 소액주주 운동이 많이 일어났고, 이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분들도 크게 늘었지만 뒤통수 맞았죠. 어, 봐줬더니, 어, 뒤통수. 어, 진 일들이 발생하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각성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여기, 예, 노예에서 고리를 끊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 것이죠. 어, 이거 아니지 않아? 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분위기가, 예, 주식 투자자들 사이에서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 앞서 제가 이야기 드릴 때 어땠습니까? 과거 개인 투자자분들의 문화는 그냥 대주주가 한 대로 오케이, 오케이 바리, 체케바리.
아이고, 이게 뭐 그런 거지 뭐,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갔어요. 선배 개미 투자자들은 예, 소액주주 운동은커녕 방임을 했습니다. 방임. 그냥 방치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한국 증시는 디스카운트 될 수밖에 없죠. 그냥 대주주께서 하신 대로 뭐 소액주주 이익은 다 무시하고 짓밟고 마음대로 하시더라도 아유 다 좋습니다. 뭐 이거 매족 뭐 그 뭐죠? 이게 막 가학적인 막 이 기쁨을 누리는 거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자신의 손해가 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즐거워하는 이게 뭐지? 예, 이런 과거 선배의 모습이 있었어요. 자, 결국 대주주 마음대로 하게 되고 그 결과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어때요? 어, 나도 어떻게 보면 얘네도 소액주주거든요. 어, 투자했는데 갑자기 뒤통수를 맞는 거야. 야, 이거 뭐니? 어우, 사우스 코리아, 어우, terrible 하면서 떠나버리거나, 아, 야, 이게 투자 매력 없어. 어? 아, 셀이야, sell. Strong sell. <laughs> 예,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원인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 많은 어, 소액주주 운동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법률적인 자문을 받으면서 체계적으로 활동하신 분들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정치권의 이제 이익 집단으로서의 압력을 행사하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예, 늘어나고 있죠. 예를 들어서 뭐 대주주가 경영권을 매각할 때 어, 뭔가 소액주주의 어떤 보상, 예, 뭐 공개 매수라든가 예, 이런 어떤 제도적인 추진, 예전 같으면 상상도 못했죠. 예? 아유, 소액주주 그 이제 요만큼 가지고 있는 자식들이 말이야. 어? 어? 왜 오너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지, 이 자식들이. 근데 이 자식도 요만큼밖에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아, 서로 요만큼밖에 안 가지고 있는 자식들이 어, 요만큼 가지고 있는 소액주주분들을 똑같이 무시를 하면 이게 뭐지? <laughs> 이런 분위기에서 이제는 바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바꾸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대주주가 불편해하는 예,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이월 지금 이제 중순에 들어가면 어, 속속 여러분들 어, 우편함에 주주총회 참석하세요라는 우편물이 쌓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뭐 이제 요즘 개인 투자자분들 어, 분산 투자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 좀 제법 많이 우편물이 쌓여 계시죠. 그 불편해하지 마시고 일단 여러분들이 투자한 회사에 주주총회장이 어딘지 보시고, 만약에 참석이 나 가능한데 하면 한번 참석해 보세요. 재미로라도 참석하시면 재밌을 겁니다. 특정 열에는 아직도 회사의 직원으로 추정되는 사람들이 쪼르륵 앉아 있을 것이고, 예, 여기저기서 예, 산발적인 목소리가 올라가는 상황들이 있겠죠. 다만 과거에 비해선 물리적으로 강제로 내쫓거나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그 바뀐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우리가 참석하기가 어렵잖아요. 참석해서 어, 대주주께서 불편해하실 만한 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현실적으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예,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전자주총이죠. 전자주총. 요게 아직 의무화가 아직 백 퍼센트 되진 않았지만 어, 상당수, 아, 거의 뭐 한 절반 가까운 상장사들이 전자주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년 전자주총을 통해서 열심히 투표를 합니다. 그래서 투표 중에는 이제 우리 대주주께서 불편해하실 만한 표에 예, 소중한 한 표를 찍고 있죠. 대주주께서 불편하실 게 찬성이다 그러면 찬성. <laughs> 불편하신 게 반대다 그러면 반대. 어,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요거는 내 이해관계하고 필요한 부분인데 그러면 거기에는 이제 또 다른 표. 이러면서 대주주께서 딱 보셨을 때, 야, 이거 뭐야, 이거 소액주주 표가 갑자기 몰리면은, 어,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겠는걸? 이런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예, 한 표가 필요합니다. 왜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느냐? 이러한 과정 속에서 경영진이나 대주주의 전횡이 사라지고요. 소액주주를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이 예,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적어도 투자자들을 예, 달래려고 하는 어떠한 제스처라도 취하지 않겠습니까? 예전 같으면 에헴, 소액주주 자식들 시끄럽단 말이야 뭐 이러고 끝났거든요. 적어도 아유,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유, 주주님 감사합니다. 입에 발린 말이라도 예, 그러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선 여러분들의 노력이 필요하고 그 노력이 결국은 한국 증시를 아우, 미국은 저렇게 주주를 우선하는데 우리나라는 왜 이래? 요 문화를 바꾸면서 한국 증시를 디스카운트가 아닌 예, 업그레이드 시키는 계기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화이팅입니다.